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6장 3절로 5절입니다. 로마서 6장 3절로 5절 같이 읽도록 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부활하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로마서 6장 3절로 5절 말씀 중심으로 주님과 연합한 부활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사순절 고난주간을 지나서 부활절이 됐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특별히 부활절을 지키지만 지금은 우리는 부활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3일 만에 부활하셨으며 승천하시어 성령님을 보내셔서 교회인 우리 안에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런 모든 것이 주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루어졌다. 아멘.
아멘.
그것이 우리 기독교, 그리스도교인 것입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이 역사적인 사실인가? 많은 사람들은 의문을 제기하지요. 역사적으로, 신학적으로, 고고학적으로, 여러 가지 과학적으로 논쟁을 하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에 따라서 믿고 안 믿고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확실하게 100% 그렇게 증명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 아멘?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나심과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가? 우리는 먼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죽으심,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믿기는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 17절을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그냥 기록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거예요. 그 성경이 증거하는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의 나심을 믿고 죽으심을 믿고 부활을 우리는 믿는다. 이 믿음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냥 신앙 고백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요즘의 신앙은 그래요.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그냥 신앙 고백으로 믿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지만 우리는 주님이 확실히 나셨고 확실히 고난받으셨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3일 만에 확실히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그래서 믿는 거예요. 여기에는 많은 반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29절에 거기에 우리는 어떻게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냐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고 오해하였다. 우리가 믿는 주님의 부활을 많은 반론이 있지만 그렇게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3장 5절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세상은 경건의 모양은 있을지 모르지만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 이 말입니다. 골로새서 2장 8절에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는 것은 다 헛된 속임수라는 거예요. 예배당에 와서 아무리 앉아 있어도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아니하면 이것은 속고 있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곳에 생명이 없는 거예요. 시편 14편 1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세상이 하수상할수록, 지금 우리나라에도 세월이 하수상할수록 전 세계가 전쟁이 있고 전 세계가 어려움이 있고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대로 되지 않을수록 세상은 어떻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안 계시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나 우리 신자들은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다. 아멘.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우리가 믿게 되었는가? 마태복음 11장 27절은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어찌된 영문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아들로 고백하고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고 그의 죽으심과 부활을 우리는 마음으로 믿고 고백할 수 있는 자가 되었어요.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로 17절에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의 아버지의 은혜의 역사가 아니면 절대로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지 않는다. 절대로 예수를 나를 위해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지 않는다. 절대로 예수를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내 구주로 고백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내가 지금 확실히 마음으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십니까? 성령의 역사라 이 말이에요. 절대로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로마서 8장 16절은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친히 우리에게 증언하신다는 말이에요. 우리의 믿음은 그래서 믿음이 생겨난 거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심으로 예수를 구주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의 부활을 우리는 어떻게 고백한다 이 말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이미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부활하냐 이 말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부활합니까? 우리는 주님이 부활하셨고 그에게 붙어서 주님과 같이 부활합니다.
자, 부활의 국어 사전적 의미는 뭐냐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거예요. 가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도 있잖아요. 성경에도 나사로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고. 근데 그래도 우리는 부활이라고 말하진 않아요. 왜? 또 다시 죽으니까. 그리고 다시 살아나지 못하니까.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부활은 다르다 이 말입니다. 마태복음 22장 23절로 30절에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물어요. 어떻게 부활하느냐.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다 죽고 나중에 동생에게 그 동생만 살아서 그 아내를 취했는데 나중에 어떻게 부활하느냐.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신다고요? 부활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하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일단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 누가복음 24장 38절로 43절에 나를 만져보라. 영과 살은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천사와 같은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주님이 만져보라 했다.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너희 보는 바와 같이 있다. 요한복음 20장 26절로 27절은 네 손가락으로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냥 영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확실하게 부활하신다 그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15장 35절로 44절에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그러니까 영육간의 부활을 하는데 지금의 몸과는 같이, 몸은 몸이 있는데 지금의 몸과는 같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우리는 부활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런데요, 이렇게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믿어요. 그러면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믿는다. 그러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고 무슨 유익이 있냐? 주님의 부활을 믿으면 그 뜻이 무엇이냐 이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도 주님과 같이 부활할 것을 믿는 거예요. 주님의 부활을 믿으면 우리도 주님과 같이 부활할 것을 믿는다 이 말입니다. 자, 우리 5절 한번 읽어볼까요? 5절 시작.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리라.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그래서 부활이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주님의 부활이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면 부활하시든 말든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 주님과 같이 부활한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리고 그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뭐예요? 이 세상이 다가 아니고 내세 저 천국이 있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삶은 이 세상이 다가 아니다. 저 천국 내세가 분명히 있다 이 말입니다. 계시록 21장 1절 5절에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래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하나님이 만물을 새롭게 하셔요. 새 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부활한 신령한 몸으로 우리는 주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아멘.
이 부활의 믿음인 거예요. 저 천국이 확실히 있다는 것을 믿는 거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방금 6장 5절 읽었는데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주님과 연합한 자가 되어 죽은 우리는 주님과 연합한 자가 되어 부활하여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아버지의 다스림을 받으며 산다 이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분의 영광과 그 은혜 가운데 부활의 신령한 몸으로 사는 거예요. 그게 우리 성도의 신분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우리가 영화롭게 되는 영화의 단계에 이르는 거예요. 이것이 부활의 믿음이에요. 이게 부활의 믿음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항시 무엇이냐? 저 천국에서만 부활의 영광을 누리는 것인가? 지금은 부활의 믿음으로 어떻게 우리는 영광스럽게 살아야 되는가? 거기에 문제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 험한 세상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부활의 믿음으로 어떻게 영광스럽게 사는가? 우리가 알기는, 우리가 믿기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면 확실히 주님 품에 저 천국의 영생 복락을 누리는 것을 확실히 믿잖아요.
아멘.
그런데 문제는 뭐라고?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것이 문제다 이 말입니다.
로마서 6장 3절 본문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4절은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5절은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6절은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8절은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11절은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땅에서나 저 천국에서나 부활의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뭐가 있다고요? 주님과 연합되어 주님과 함께 먼저 죽어야 된다. 그래야 부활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의 믿음이 있으려면 부활의 믿음의 완성을 위해서 먼저 죽음이 전제가 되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간단한 말인데 만만치 않은 거다 이 말이에요. 왜? 우리가 이 땅에서 죽어야 되니까. 그래야 부활의 영광을 누리니까. 바울은 이렇게 고백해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오늘 말씀의 핵심이 여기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사람은 주님과 내가 함께 죽었습니다 고백하는 사람이에요. 죽었습니다 고백하는 사람이에요. 주님이 나의 죄와 허물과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죽으셨기에 거기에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다 이 말입니다. 아멘. 우리는 안 죽은 것 같은데 죽었다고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6절 한번 읽어볼까요? 6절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7절은요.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우리 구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다시요. 우리 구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까? 요즘에는 잘 이해하지 못하면요, 뭐가 돼요? 율법주의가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자, 다시요. 우리 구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내가 얻었다. 이게 우리 믿음, 이게 복음이에요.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면 절대 자유함이 없어요. 그럴듯하게 말하고 그럴듯하게 복음을 선포하는 것 같고 그럴듯하게 아무리 좋은 말 같지만 이걸 왜곡하면 뭐가 돼요? 다른 복음이 되는 거예요. 바울이 말하잖아요. 갈라디아서에. 너희가 성령으로 시작하여 어찌하여 육으로 마치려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밝히 너희 눈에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나의 죄와 허물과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죽으셨기에 내가 의롭다함을 얻었다. 이게 우리 기독교다 이 말입니다.
아멘.
자, 이것이 복음이에요. 절대 잊어먹으면 안 돼요. 잘 기억하면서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그리고 부활은 자, 8절로 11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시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11절 다시 한번 읽어보자. 잘 기억하고 읽으세요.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왜 우리가 우리 자신은 죄에 대하여 죽었어요? 예수님이 나를 끌어안고 죽었으니까. 자, 왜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김을 받습니까?
주님이 나를 끌어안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있는 자. 이것이 부활인 거예요. 다시 말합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자, 주님이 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아 의롭게 되었고 우리는 뭐예요? 부활한다. 들어봤죠? 주님 죽음 내 죽음, 주님 부활 내 부활이에요. 오늘 제목이 주님과 연합한 부활이에요. 다른 말로 말하면 주님으로 말미암는 부활이다 이 말입니다. 내가 0.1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의롭게 되고 내가 죄사함을 받고 내가 부활하는 것은 내가 0.1도 안 들어가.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요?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된다고요. 이게 복음이라니까. 그래야 뭐가 와요? 참 자유와 평안이 와요. 그런데 처음 은혜 받고 구원받으면 할렐루야 그런 것 같아. 그런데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아닌 것 같아. 목사들도 주의종들도 처음에 흔히 말하는 전도 설교할 때는 이렇게 설교해. 그런데 계속 설교하다 보면 율법을 설교해. 그러면 율법이 뭐가 돼요? 짐이 되는 거예요. 짐이 되면 어떻게 돼요? 쓰러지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허물과 죄와 짐을 누가 짊어지셨는데? 주님이 짊어지시고 주님이 죽으시고 주님이 부활하셔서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우리는 부활하는데, 우리는 부활했는데 왜 다른 것을 넣냐 이 말이에요.